군사건은 어떤 변호사님과 진행하는 것이 유리할까요?
예, 법무법인 일로 군형사 징계센터 뭐 문건일 변호사, 변경식 변호사와 하는 게 뭐 가장 좋겠죠. 군사건은 저희가 정말 자신 있는 분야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일로의 군형사 징계센터 문건일 변호사, 반갑습니다.
변경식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군형사 군징계 사건 어떤 변호사님과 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는 주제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사건은 어떤 변호사님과 진행하는 것이 유리할까요?
예, 법무법인 일로 군형사 징계센터 뭐 문건일 변호사, 변경식 변호사와 하는 게 뭐 가장 좋겠죠. 농담이고요. 뭐 훌륭한 변호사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군사건은 저희가 정말 자신 있는 분야잖아요.
네.
예, 군형사 절차는 일반 형사 절차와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군형사 사건에 대해 진심으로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죠. 우선 이제 군사건 특징이 형사사건으로 한정되지가 않아요.
그렇죠.
형사사건에 뭐 무혐의 또는 무죄가 선고되면 일반적인 형사사건에서는 그 절차로 끝나는 거죠. 근데 이제 군대에서는 징계 절차나 뭐 행정적 불이익 등이 후속 절차로 따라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특징이 있고요. 이런 군사건의 특성에 대해서 이해도가 없다면 이제 군형사 사건을 진행하기가 조금 힘들 수가 있죠.
군인은 일반 민간인들과는 다르게 형사처벌을 받게 되면 징계처분을 또 다시 받게 되는데요. 이게 가장 무서워요.
네.
경징계만 받아도 진급이 안 되고 성과급도 못 받고 장기복무 준비 중인 분들은 장기복무의 기회를 놓치는 등 굉장히 그 불이익들이 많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현부심, 즉 현역 복무 부적합 심사위원회라고 하죠. 현부심, 보직 해임, 직위 해제, 기소 휴직 등 굉장히 많은 부수 처분 등이 따라오게 됩니다.
네. 이제 저는 군형사 사건 자신 있다고 하시는 변호사님 몇 분이랑 이제 얘기를 해본 적이 있는데, 이제 형사 절차는 아시는데 징계 절차라든지 뭐 부수적 행정처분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많이 조금 모르시더라고요.
네.
이제 형사 사건도 뭐 관할 차이가 있고 수사기관이 다른 정도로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군대 조직 시스템 그리고 실무가 어떻게 돌아가느냐, 이걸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말이죠.
네. 군사건이 형사사건으로만 한정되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 군인들께서 사건에 계류 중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 건지 실제 사례를 하나 설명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군형사 사건이 끝나면 그 후속 징계 처분, 뭐 행정 처분 등의 불이익 처분 등을 추가로 받을 수 있는데요. 의뢰인분들 중에 음주운전 재범을 하신 뭐 직업군인 뭐 A라고 가칭하겠습니다. 이 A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 의뢰인분께서는 음주운전을 재범한 지 오 년조차 되지 않았고 혈중알코올 농도가 굉장히 좀 높으셨어요.
그래서 집행유예 이상의 선고가 나올 확률이 매우 매우 높은 사건이었습니다. 군인들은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되면 제적이 되어버립니다. 즉 옷을 이제 벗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데요.
네.
이제 의뢰인 A께서 징계 처분을 받아도 좋고 벌금 내도 좋으니 남은 십 년 정도의 군생활만 이제 이어나갈 수 있게 전략을 짜달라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이제 구체적으로 내용을 보자면 혈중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측정이 되어서 좀, 예, 꽤 높죠.
꽤 높네요. 네.
이제 동정 전력도 이제 오 년 전에 있으셨기 때문에 저희가 우선 군생활만 유지시켜 달라는 의뢰인의 목표에 대해서 이렇게 진단을 해봤어요. 우선 형사사건에서는 무조건 벌금형을 받는 게 목표였어요. 그 다음으로 징계 사건에서 경징계를 목표로 하되 이제 정직 처분 이상의 중징계가 나오게 된다면 이제 현부심 절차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네.
또 중간에 보직해임이나 기소휴직 등의 인사 제재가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일 차적으로 형사사건을 벌금형으로 마무리하자. 그리고 수사 단계에서 구약식 처분을 하지 않아 재판까지 사건이 이어졌지만 다행히 재판에서는 벌금형이 선고가 되었습니다. 이제 법무법인 일로에서는 의뢰인이 비록 재범이고 혈중알코올 수치가 굉장히 높았고 군인으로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음주운전을 하셨지만 여러 양형 자료를 이제 종합적으로 제출하고 서면을 충실히 제출했기 때문에 재판부에서 이를 참작해서 벌금형으로 선처를 해주신 거죠. 이제 여기서 끝일까요? 아닙니다. 네. 의뢰인은 구공판 기소가 되셔서 기소유직 처분이 되어버렸고 중징계 이상의 사건으로 계류되었기 때문에 이제 보직해임 처분까지 받아버린 겁니다. 일로에서는 다음 해결 과제로 이제 해임 강등 처분을 맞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네.
이제 음주 재범의 경우에 해임 또는 강등으로 처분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잖아요. 저희는 이제 군징계위원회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재판부에 제출하는 변호인 의견서와는 그 제출되는 서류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의 성격을 조금 다르게 갖거든요.
음, 어, 어떻게 다르게 구성을 했나요?
네. 징계위원회에서 의뢰인의 양형에 대해서 참작해 줄 수 있도록 이제 직업 군인인 징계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위원들을 설득하기 위한 서면으로 이제 초점을 조금 맞춰봤어요. 이제 의뢰인분은 저희 센터에서 요청한 징계위원회 대비를 이제 충실하게 준비를 잘 해주셨어요. 운이 좋게도 의뢰인분께서는 뭐 정직 일월 처분이 되셨습니다. 이제 여기서도 끝나면 <laughs> 다행인데 여기서도 끝이 아니었습니다. 뭐 기소휴직이나 뭐 보직해임 처분이 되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인사소청을 청구를 해서 원상태로 복구를 시켜놨죠. 그런데 이제 중징계인 정직 처분이 나와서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를 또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어마어마하죠. 뭐 절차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에서도 저희가 서면으로 해당 의뢰인께서 현역복무가 적합하다라는 취지의 의견서를 뭐 여러 가지 근거를 들어서 제출을 한 거죠. 운이 좋은 게 아니라 이쯤 되면 실력이죠.
그렇죠.
<laughs> 네, 이쯤 되면 실력인데 위원분들께서 적합 판정을 이제 내려주셨어요. 사실 현부심에서 적합 판정을 받기가 굉장히 조금 어려운데, 그래서 이제 의뢰인분께서는 지금도 군 생활을 아주 잘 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저희 법무법인 일로 군형사 징계센터는 형사사건으로 문의를 주셔도 형사사건에 대해서만 상담해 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 이후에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징계사건, 부가 행정처분 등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사건이 진행될지, 또 이에 대한 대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진단을 해드립니다.
이제 우리 법무법인 일로 군형사 징계센터에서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이 발생되지 않도록 이제 국내 최초, 세계 최초로 군법무관 출신 민간 변호사의 군법교육 영상을 제작해서 유튜브에 이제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